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소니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본식 드레스 고르러 왔거든요. 아직도 술이 안 깨가지고 토할 것 같은데 드레스 잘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여기 그리고 저 웨딩 촬영 그 했었을 때 액세서리나 이런 소품 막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그거는 제게 아니고 다 여기 샵에서 준비해준 것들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좀 그런 소품 같은 게 좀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좀 화려하고 블링블링하고 뭐 다른 데는 비교할 게 없어서 못했지만 아무튼 그래도 아주 제 맘에 쏙 들어요. 오늘도 드레스를 입어야 돼서 화장을 조금 진하게 했습니다.
네.
첫 번째 드레스 준비되셨어요? 보여드릴게요.
어때?
아, 네가 처음 고른 거구나. 그거 잡지에 했던 거.
맞아요.
아, 어, 맞죠?
네.
되게 반짝반짝하다.
네.
그니까. 음.
오늘은 우리가 본식 느낌이라 사진이 아니고 실제로 봐서 신부님 와 이거다 했을 때 가져가셔야 돼요. 반짝임의 느낌이 사진에는 안 나와서 본식 드레스는 원래 사진 보고 고르시면 안 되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폐백하세요?
안 해요.
저는 포니테일도 예쁠 것 같아요, 신부님.
맞아, 포니테일도 예쁠 것 같아.
네, 네. 포니테일이 조금 더 영해 보이고 여성스러워 보이거든요.
맞아.
옆모습이.
맞아, 맞아. 너 그리고 머리숱도 많아가지고 포니테일 하면 예쁠 것 같아.
자, 첫 번째 느낌 잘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는 다른 느낌 볼게요.
나간다.
음.
보여드릴게요.
오! 세상 화려해.
음.
그지? 진짜 화려하지?
아, 진짜 사진에 안 담긴다.
예쁘다. 어, 사진은 안 담겨.
이게 처음보다는 낫는 것 같아.
그지?
음.
나도. 진짜 반짝반짝 예쁘다. 야, 이거 예쁘다.
예쁘지?
반짝이가 얼굴도 환해 보이고.
프리미엄은 소재부터가 좀 달라요.
아,
훨씬 예쁘죠?
너무 예쁘다.
포니테일한 거 예쁘죠?
예뻐.
어, 오, 이쁘다.
어떤 게 나아? 나 포니테일이 더 예뻐.
네.
응, 더 여성스러워.
어, 웨이브 넣고 하면 예쁠 것 같아.
자, 뒤돌아서 뒷모습도 한번 볼까요?
야, 웃기지 마, 죽을 것 같아. <laughs> 와, 뒤에 진짜 반짝거려.
그죠?
장난 아니야.
머리에서는 지금 베일도 되게 반짝반짝해요, 신부님. 그래서 옆 거울로 지금 one veil 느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쫙 끌고 들어갈 거예요.
어, 너무 예뻐. 야, 너는 역시 화려한 게 어울려.
화려해, 완전.
괜찮아요, 신부님?
네.
좀 어둡, 어둡게 한 번만.
요게 어둡게 우리가 저기 꺼짐 다 꺼져갖고
아, 그렇구나.
음. 조명을 바꿔서.
조명 바꿔갖고
와.
확실히
음.
꺼도 반짝반짝거려.
그래서 조명 싹 받으면 레오면서 되게 예쁠 거예요.
걸으면 엄청 이렇게 슈랑슈랑하겠다.
요게 일 번이고
어, 느낌 나.
걷는 거 같아?
응.
말 같은데?
아,
말타기?
보여드릴게요.
음. 아까 두 번째랑 비슷하다.
이게 뭔가 짧네.
단상 내려오면은
이게 아직 한 번도 안 입은 거예요?
이번 주에 나왔어.
문양이 있네.
이게 가까이서 보면 되게 고급스죠?
어, 그러게.
디테일이 이게 다 비싼 거 같아, 이거. 어떤 게 나아? 어떤 게 나아요?
우리 몇 개이지?
몇 개 입어봐요?
보통 네 벌 입으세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거야.
두 번째랑
너 어떤 게 마음에 들어?
두 번째, 세 번째 너무 고민돼.
이거, 이거랑 전에 거?
아, 이거랑 어.
그 앞에 것도 예뻤어. 저는 그게 조금 더 임팩트 있었던 것 같아요. 뒤 돌아서 베일까지 볼게요.
나 살 안 빼도 될 것 같지?
언제 뺀 것처럼 얘기해.
아, 잠시
잠깐, 잠깐, 잠깐.
와, 진짜 언니 뺀 것처럼 얘기해.
당당하네.
뻔뻔해.
근데 사진하면 날씬하게 나와.
맞아. 이게 허리가 되게 얇아 보이고 예쁘다.
어때, 너네가 봤을 때는?
아, 고민돼.
아, 어렵다.
네 번째는 신부님, 원래 제가 신부님 생각해놓고 처음부터 있었던 거 그거 한번 볼게요. 그것도 예쁠 거예요.
저 뒤에는 이게 제일.
어머, 이거야, 얘들아.
그래?
어떡해.
야, 그거 하자.
보여드릴게요.
오!
야, 이거다!
이거야.
야, 이거, 이거, 이거야.
야, 이쁘다.
이건데 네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내가 붙여.
그래서 보여.
속눈썹 이만하게
야, 근데 너무 이쁘다.
근데 웨딩홀 가선 그렇지 않아요.
어.
과해야 돼.
와, 이쁘다.
신부님 이목구비가 워낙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묻히지 않아요, 절대.
소름 돋았어.
지금 조명이 너무 세서 그런데 조금 어두우면 이건 더 예쁘겠다.
왜냐면 양쪽이 우리가 입장할 때 어두워지잖아요.
아, 여기도 너무 예쁘다.
아, 이쁘다, 이거. 어, 이거야.
근데 어, 장단점이 있는데 이거는 얼굴보단 드레스가 먼저 보여.
너무 보여서.
다이아 거기 조명 좀 꺼봐봐.
어, 이렇게.
요 정도 분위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정도 분위기.
요 정도 분위기. 왜냐면 신부 대기실에서 이렇게 할 거라 세상 과하지 않아요. 여기는 조명이 워낙 세잖아요. 근데 웨딩홀 가면 이 화려함이 좀 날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예쁘다.
이거야?
나도 오 년 일하면서 이건 처음 본다. 이런 드레스.
오빠는 어때?
음, 괜찮은 것 같은데?
끝이야?
뒷모습도 보여주세요. 돌아볼까요? 야, 반짝반짝 장난 아니다. 와, 이쁘다.
야.
살랑살랑. 야, 좀 걸어봐. 야, 이뻐.
야, 이거다, 이거다.
어때, 괜찮아?
어, 그리고 날씬해 보이고.
어, 뒤에가 이게 너무 예쁘다.
아, 사진 안 담겨.
와, 대박이다.
와, 이거 이쁘다.
나 이걸로 할까 봐.
야, 나도 입고 싶어.
이렇게 봐봐.
같이 입장하자.
거울, 거울 통해 봐봐. 딱 저 정도로 보일 거야.
음, 근데 딱 예쁘다.
아.
그 앞, 앞라인도 예뻐 보, 이렇게 날씬해 보이고.
괜찮네.
신부님 이제 이렇게 옆으로, 그렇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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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살짝 살짝, 그렇지.
응, 응. 어, 어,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앞뒤로 하는 거 아니고.
예쁘다.
이게 얼굴 안 보게 되고 드레스, 드레스만 보게 돼.
앞뒤로
날 좀 무서워.
나 이게 좀 너무 무서워.
와, 진짜 화려하고 예뻐.
와, 예뻐.
어, 근데 이거
저 공주 같다.
예쁘다.
포니테일 하니까 또 훨씬 예뻐.
음.
과하게 가세요. 과하게 가서 후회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신부님.
아, 진짜.
그러니까. 저 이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스타일링 딱 괜찮죠?
네.
신부님, 요 베일까지 요 세트로 가세요.
네네네.
고생하셨어요. 나오실게요.
예쁘다.
수고하셨습니다.
처음 되게 화려한 줄 알았는데 조용한 거 같는데?
그리고 좀 부엌에.
저희는 드레스를 다 고르고 지금 그 웨딩 촬영한 거 사진 나왔다 그래서 그거 픽업하러 왔어요.
네, 어, 어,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laughs> 네, 네, 잘 지냈어요.
아, 또 오늘 이거 하고 계신구나.
아, 예. 오늘 본식 드레스 고르고, 예, 금방 왔다가 찾으러 왔어요.
어, 아, 진짜로요?
네.
아, 수민이 또 영상 보고 주위에서 많이 또 전화
아, 보셨어요?
아,
아,
왔어요. 예,
정말요?
진짜요?
예.
아, 진짜 잘 됐다.
어, 잘 봤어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모르고 있었어요.
<laughs> 아,
진짜 모르고 있다가 어, 무슨 소리야? 이랬는데 막, 예, 전화 와가지고.
그날 웨딩 촬영 그 찍었었던 그 조회수가 진짜 잘
아, 잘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되게 잘 나와요.
나와가지고.
맞아.
아, 또 덕분에 좋은 또 좋은 촬영 또 해서.
아, 아니, 아닙니다. 제가 감사하죠.
예.
제가 작가님 잘 만나가지고 사진 너무 잘 찍었어.
아, 아니요. 제, 재, 재밌었어요, 진짜. 저도
맞아.
아, 아, 다행이네요.
촬영하면서. 본식까지 이제 또 준비 잘 하시고.
네, 알겠습니다.
그니까요. 아유.
언제요?
저 사월 십일일이요.
아, 진짜 얼마 안 남았구나.
네. 네.
빨리 후딱 끝내버리려고요.
네.
그러니까요. 원래 그럼 어떻게 여행은 미- 어떻게 됐어요?
더 질질 못 끝내게, 못 끌겠어.
저희 취소했어요.
여행도 다 취소.
아니, 네,
취소? 원래
못 가고.
취소했어요.
어디였죠?
발리.
아, 가려했다가 가까운 뭐 대성리나 뭐 가평 또
발리 가려고 했는데. 네.
<laughs> 괜찮네.
있으니까. 예, 예.
가, 강원도 쪽 그쪽 그런 거.
강원도 쪽으로 예, 좀 뜨는 것도 예, 뭐 햇빛만 좀 틀리지 뭐 시설은 다 비슷해요.
어, 어, 그래. 국내 여행도 나쁘지 않지. 아, 맞아.
<laughs>
그죠.
예.
그쵸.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신부님.
에휴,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네,
들어가세요.
뵐게요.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작가님이 정말 유쾌하세요. <laughs>